안녕하세요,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서울렙타일에서 번식한 바이퍼게코, 헬멧티드게코, 그리고 바바투스들 먹성을 한번 보고 싶어서 밥 먹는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. 지금 먹이는 너무 작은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런 밀웜을 급여를 할 거거든요. 밀웜, 극소 밀웜이랑 뭐 pinhead, 귀뚜라미한테 pinhead, 그리고 이제 소자 사이즈고요. 한번 먹성이 어떤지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. 조그만 게 그래도 은근히 밥을 먹거든요. 과연 후다닥 먹어줘야 영상 찍는, 어우, 안 먹으면은 영상 찍을 때 조금 민망할 뻔했는데 잘 먹어줘서 다행입니다. 지금 밥 먹은 친구가 바이퍼 게코예요. 그리고 두 마리 중에 하나는 먹었고 나머지 한 마리도 잘 받아 먹으려나 모르겠네요. 어우, 뭐 이건 태어난 지 며칠 안 된 놈들인데도 밥을 너무 잘 먹네요. 한 마리씩만 한번 더 먹여볼까요? 안 먹으면 빼주면 되니까. 자, 한 마리 먹어서 배부른가 보네요. 이제 어이구, 이건 뭐 이 정도 먹성이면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. 정말 보면은 이렇게 태어난 지 며칠 안 된 놈들이 먹이 사냥하고 그런 모습 보면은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입에다 다 젖병이랑 물려줘야지만 먹는데, 아이고 밑에 빠져버렸네요. 뭐 이번에 한번 헬멧티드 게코를 뚜껑을 닫아주시고, 헬메티드 친구도 한번 잘 먹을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예, 여기 딱 숨어 있었네요. 보시면 완전 작죠? 이 친구가 바로 헬메티드 게코입니다. 이 친구는 바이퍼 게코보다 한 이틀 정도 좀 늦게 태어났거든요. 태어난 지 이제 한 이틀 됐을라나? 그 정도? 이, 삼 일 정도 된 아이예요. 먹이 반응이 보이기는 하는데 먹을까 말까 엄청 고민하고 있네요 지금. 아이고, 너무 잘 받아먹는데요. 그래도 아직 겁이 많아서. 이 친구가 헬메티드 게코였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번식에 성공했었던 서울렙타일에서 바바투스. 어휴, 그냥 바로 올라오네 이 친구는. 이 친구도 잘 받아먹습니다. 이렇게 서울렙타일에서 번식한 개체들은 일정 기간 동안에는 지금처럼 먹이 반응이 좋지만 그래도 조금 더 케어를 하고 좀 이제 안심하고 손님들이 키우실 수 있다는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분양을 시작할 겁니다. 이상 지금까지 서울렙타일에서 번식한 개체들 밀웜 먹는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.